오늘 알아볼 것은 밈이 된 문자입니다. 학교 축구할 때 니들은 포지션이 어디였냐? 난 골키퍼. 공. 아. 만담은 항상 골 때려요, 그죠? 사람들이랑 문자하고 카톡하다 보면 이런 골 때리는 만담이 나오기도 한단 말이야. 이런 건 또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인터넷에 공유도 하고 그래야지. 그런 문자 만담들 중에 밈이 된 사례가 예전에 소개드린 서른 살의 원남스 혹은 미친 친화력의 친구 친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밈이 된 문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만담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는 어처구니 없는 실수도 있을 거고요. 예를 들면 저만 해도 메갈로바니아 따라한다고 빠바밤빰 빠빠빠빠바바빠바바빠빠 복사해놓은 거 까먹었다가 여자친구랑 카톡 중에 실수로 급발진해버린 적이 있었거든. 이런 급발진 카톡 많죠. 특히 아이폰의 텍스트 대치가 거의 급발진 발사대 수준이더라고. 텍스트 대치가 뭐냐? 일종의 문장 단축키 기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네 엉덩이 더러워를 자주 쓴다 쳐봐요. 이게 구자라트어인데 쓸 때마다 어디서 복부 태우기는 귀찮잖아. 그럴 땐 엉덩이만 적어도 바로 네 엉덩이 더러워가 출력되도록 하는 게 이 텍스트 대치 기능입니다. 멀쩡히 쓴다면야 뭐 집 주소, 계좌번호처럼 적기 귀찮은 걸 쉽게 쉽게 적는 유용한 기능이겠지만 텍스트 대치 모음 한번 검색해보면 이거 지금 제정신으로 쓰고 있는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거든. 때문에 멀쩡히 문자하다가 텍스트 대치 때문에 급발진해버리는 대참사가 벌어지곤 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게 배송 방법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반택, 우체국 택배 가능하십니다. 반택으로 할게요. 배송 오면 연락드릴게요. 혹시 반택으로 하면 얼마인지 알려주실 슈슉슉슉 시 씨발로마 슈슈슉슉슉 씨발 아니겠습니까? 대체 왜 슉슈슉 어쩌고를 텍스트 대치에다 설정해놓은 거임? 아, 이거는
쿠쿠루 빙뽕
이나
아닌가, 아닌가 배.
처럼 재미있게 출력되는 도네이션 문구입니다. 트위치 쪽에선 자주 쓰였던 일종의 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니까 그걸 왜 설정해놓은 거냐고요? 그러게 왜 그랬을까? 어쨌든 이 급발진과 더불어 그냥 넘어가는 나 제법 젠틀해요 로 받아내는 케미 덕에 좋은 만담이 되어 커뮤니티에서 나름 인기를 얻게 된 짤방이죠. 이때 슉슈슉도 함께 퍼져나갔고 이후 이 돌하르방 짤을 만나게 되며 많은 인기를 얻은 밈 아니겠습니까? <laughs> 씨발어마 킥킥킥킥킥킥킥킥킥킥킥 무 무 무 무 뭐야 무 무 무
무야호.
씨발아마 패러디도 참 많이 됐었죠. 아, 참고로 이 슉슈슉 밈은 옆나라 일본에서도 미약하게나마 퍼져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궁금하다면 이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게 슉슈슉이 제일 유명해서 그렇지 텍스트 대치 대참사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보면 저 늦은 시간에 죄송한데 땡땡호거든요. 혹시 오늘 반품 택배 가져가셨어요? 아침에? 엥, 엥, 네. 문자 잘못 보냈어요. 청소 정리 좀 잘 부탁해요. 매장이 너무 지저분해서요. 냉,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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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너 가장 최근에 본 영화가 뭐야? 크크, 에이, 저를 뭘로 보시고, 음, 아, 유열의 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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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대체 이런 걸 왜 설정해둔 건데? 그리고 요새는 텍스트 대치지만 원조 맛집은 사실 아이폰 자동 완성이었죠. 넌 항상 네 맘대로지? 뭘 내 맘대로야. 니야말로 이기자 부대. 이기적이지. 내가 너랑 무슨 말을 하겠냐. 지금 헤어드라이기.
헤어지자는 거지? 네가 그런 식으로 말라 비틀어진 도라지 잖아. 마, 말하잖아. 계속 넘어갔는데 자동 완성 좀 끄고 이야기하면 안 되냐? 미안, 아이폰 이번에 처음 썬키스트. 처, 처음 써봐서. 진짜 혼돈 그 자체라니까? 자, 근데 실수라는 게 꼭 이렇게 저세상 감성이지만은 않죠. 뭐 다른 사람으로 착각하는 실수도 있단 말이야. 야, 너 혹시 김현지? 아니, 몇 살? 쉰넷. 네, 장수하세요. 이렇게 사람을 착각해서 보낸 문자가 밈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고전 중에 고전 밈이면서도 아직까지 흔히 쓰이는 그 밈, 바로 올때 메로나죠. 여동생이 집에 있는데 택배 아저씨한테 곧 도착한다고 전화가 왔답니다. 그리고 바로 언니한테 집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전화가 왔대요. 언니한테 문자를 보낸다는 게 그만 택배 아저씨한테 올때 메로나. 잠시 후. 누구세요? 택배요. 예. 문 열자 보이는 건 한 손엔 택배, 한 손엔 메로나. 약간 컬투쇼 느낌의 이야기죠. 이천육 년 다음 카페에 쓰여진 이 일화 덕분에 올때 메로나는 잘 다녀와 정도의 포지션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누가 어디 갔다 온다 하면 올때 메로나 한마디 덧붙이는 건 국룰이죠. 누가 쉬고 온다거나 게임에서 죽었다거나 등 다양한 상황에서 써먹기도 쉽고요. 아마 빙그레는 이 일화 적은 사람 찾아다가 메로나 한 박스라도 보내주고 싶을걸? 실제로 빙그레는 이 밈을 그대로 수용하여 이천십팔 년에 올댓 메로나란 제품을 출시했고요. 예전 밈이 된 광고편에서 소개드린 빙그레우스 세계관에서도 메로나의 이름은 옹떼 메로나 부르장으로 정해졌다는 거. 자, 근데 이렇게 보낼 사람을 착각했어도 올때 메로나 정도의 메시지만 보냈으면 귀여운 실수잖아요. 근데 만약 욕을 박았다면, 그리고 그 상대가 정말 정말로 욕을 박으면 안 되는 상대였다면, 윤강호 이 무슨 의도지?
Oh shit.
로 제가 육행시 해보겠습니다. 운 띄워주십시오. 윤. 교수도 사업화가 끝났으면서 운 띄우는 거 보소. 이거 실수로 보내고 두 시간 동안 <laughs> 얼마나 덜덜 떨었을까? 아무튼 이 카톡 덕분에 뭐뭐로 n행시 해보겠습니다가 밈이 되기도 했죠. 약간 뭐랄까 이미 뱉은 말을 되돌릴 수는 없으니 뒤늦게나마 주워 담아보려는 몸부림 정도로 말입니다. 번호 바꿨니? 자니? 너이 X야, 내가 연락해도 그딴 식으로 구질구질하게 연락하지 말랬지. 씨발, 어디서 말투를 더 그지같이 업그레이드.
큰 고모보다.
로 칠십일 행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약간 탈룰라 비슷한 감성이긴 해요. 하지만 탈룰라도 지금 깔끔하게 만날 여자 쪽지. 어머니한테 연락 좀 드려. 돌아가셨어. 그래 보이네. 같이 정면 돌파가 있는 마당에 욕을 하고 정면 돌파가 없겠습니까? 난 삼십 년째 사회가 거리두기 중. 사회가 거리두는 거 아님? 차단합니다. 로 십 행시 해보겠습니다. 사. 사회가 거리두는 거 아님?
회.
회사가 거리두는 거 아님?
가.
가족이 거리두는 거 아님? 이건 꿋꿋이 운 띄우는 게 진짜 개웃기다니까? 자, 이렇게 실수로 인해 밈이 된 사례들을 봤는데 실수를 전혀 하지 않았음에도 밈이 되어버린 경우도 있죠. 혹시 점심 먹었니? 네, 금방 먹었어요. Good, 끼니는 제때 먹어야지. 일단 한시에 보자. 집이 어디쯤이야? 근데요, 저 지금 한술 잘 거라서.
쿠키 제먹. 어딘데?
신촌이요.
어, 그래? 마침 그 근처인데 가도 돼?
아니요, 친구들이랑 할 얘기 있어서요.
응, 그래. 한참 재밌게 놀 때지. 응한제놀.
미안한데 우리 그냥 친구처럼 지내면 안 될까? 콜. 어? 열 쿨한데. 당근. 우리 어색해지지 말자. 오키. 콜당오. 저 진짜 자존심에 금가려 그럼. 진짜 저랑 연락하기 싫어요. 사진, 사진, 동영상, 기프티콘. 네? 사사동기 등등 매몰차게 까이는 카톡도 커뮤니티에서 찾아볼 수 있죠. 흔히 야카오톡이라 불리는데 이 중에서 가장 파괴력이 강했던 건 전설의 이누공 아니겠습니까? 땡땡 공지방 육십팔 명. 여러분, 단체방에 죄송하지만 글 하나만 적겠습니다. 안녕 땡연아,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봐. 매일매일 버스에서 너를 볼 때마다 두근대고 동아리랑 과 활동에서도 너만 보이고 너 생각만 나고 지금.
과대녀 김땡현님이 퇴장했습니다. 이제 누가 공지해주냐? 이누공.
<laughs> 야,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야. 고백해서 혼내준다의 표본 아니겠습니까? 최악이라는 공개 고백에다가 차악이라는 카톡 고백을 합쳐 놓았으니 그야말로 끔찍한 혼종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만 아주 아주 다행히 해당 카톡은 주작입니다. 주작 같은 진짜 카톡, 진짜 같은 주작 카톡을 가지고 진실 혹은 거짓을 만들던 한 유저가 있었는데요. 다행히도 이누공은 해당 유저가 직접 만들어낸 주작이었다고 합니다. 만에만 제작자의 후일담으로는 실제로 저걸 당한 여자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하니 이걸 주작으로 봐야 하나 <laughs> 진짜로 봐야 하나? 아무튼 그래도 이누공이 널리 퍼져나가며 적어도 이렇게 단톡방에서 공개 고백을 박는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만에 만에 만 바로 작년인 이천이십이 년에 이누공 시즌 투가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양해 구하겠습니다. 지금이 아니라면 제가 사랑하는 여자를 놓칠 것 같아서 용기 내서 말하겠습니다. 땡땡아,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너만 괜찮다면 이런 나랑도 만나볼래? 그리고 너 혼혈인 것도 알아. 부모님께서 한국과 천국에서 태어나셨잖아. 그러니 너라는 천사가 지금 있겠지? <laughs>
Oh shit.
아니 씨부레, 이누공이 그렇게 데이트를 쳤는데도 아직도 이러는 사람이 있다고? 덕분에 해당 카톡은 이누공 시즌 투란 이름으로 널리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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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뭔가 좀 이상합니다. 해당 카톡이 처음 알려졌을 때의 에브리타임을 보면 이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개강하기도 전인데 대체 뭐에 반해서 공개 고백을 박는 거야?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이면 한창 코로나 때문에 오티도 비대면으로 진행하던 때인데 말입니다. 아니나 달라 고백 공격을 받았던 사람이 밝히기로는 저 사람 나랑 모르는 사람인데 갑자기 고백받아서 당황스럽다고 했고요. 고백을 했던 장본인의 해명글도 올라왔는데 아마 해킹을 당한 것 같다고 주장했죠. 뭔 해킹이었어. 뒤늦게 발뺌하는 거 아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른 기기로 접속한 이력 얘기하는 거 보면 아마 공용 피씨 이용하고 로그아웃 안 했다가 누군가 이 사단을 낸 것 같아요. 그 있어. 나 때도 네이트온, 버디버디 이런 거 누가 로그아웃 안 하고 가면 전체 메시지로 섹스 이딴 거 날리는 개 악질 새끼들이 있었거든. 다행히 이 이야기까지 커뮤니티에 널리 퍼졌으니 아마 본의 아닌 고백 공격범도 고개 들고 학교에 다닐 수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둘이 개강하고 만나면 친해지기는 할 듯.
그때 그 싸가지? 저런 식으로 친해지고 사귀고 결혼까지 하는 순정 라노벨 추천 좀.
그리고 사실 그 해킹범은 미래에서 온 아들. 오.
또 보죠.